인류 최대의 고질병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치료를 제때 안 하게 되면 비강에 폴립이 생긴다거나 자다가 숨이 안 쉬어진다거나 임산부들도 이 약을 안전하게 쓰실 수 있다는. 네, 안녕하세요. 식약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단골약사 이승입니다. 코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알레르기 비염을 주제로 말씀을 드릴 생각이에요. 알레르기 비염은요, 정말 인류 최대의 고질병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비염을 앓고 계신 분이라면 다 아실 텐데, 때마다 맑은 콧물이 막 주주주주 난다거나 막 재채기하고 가렵고 코가 막 뒤로 넘어가고 막히고, 또 비염이 있으신 분들이 알레르기성 결막염도 동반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일을 하다 보면 집중력도 떨어지게 되고 작업 능력도 좀 떨어져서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불편하게 하는 게 바로 이 알레르기 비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알레르기 비염은 완치가 될 수 없는 질환이에요. 그래도 치료는 하죠. 그쵸? 그거는 환자 개개인에 따라서 그 증상에 맞게 증상을 조금 완화시키고 조절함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게끔 하자. 이게 바로 치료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치료가 그럼 별거 아니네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치료를 제때 안 하게 되면 부비동염이나 또 중이염과 같은 합병증이 올 수도 있고, 비강에 폴립이 생긴다거나 자다가 숨이 안 쉬어진다거나 또는 후각이 떨어져서 냄새를 잘 못 맡는다거나 또 이런 합병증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코로 제대로 숨을 못 쉬다 보니까 입으로 숨을 잘 쉬잖아요. 그 입으로 숨을 쉬니까 또 안면이나 또 치아에 조금 뭔가 불균형이나 이제 그 변형이 오는 경우가 생겨요. 그리고 천식 환자의 78%가 무려 알레르기 비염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천식을 앓고 있는데 비염 치료가 제때 안 되면 또 천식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엇보다 내 증상에 맞게 어떤 약물을 적절하게 치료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약질시에서는요, 여러분의 비염 증상에 맞게 알맞은 약물이, 치료 약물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평상시에 비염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요, 써본 사람은 많은데 제대로 쓰는 사람은 정말 보기 드문 비강 스프레이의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서 쏙쏙 낱낱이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알레르기 비염의 치료 방법은요, 방법적인 면에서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회피요법, 그 다음에 두 번째 약물요법, 세 번째가 면역요법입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 이제 여기에 더불어서 정말 중요시 되고 있는 네 번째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마지막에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잠깐씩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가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원인을 피하자, 회피요법이에요. 진드기가 원인이다. 그러면 집안의 습도를 40% 이하로 낮추고, 또 카페트를 치우고, 또 집안에 있는 침구류를 이제 진드기가 침투할 수 없는 소재로 바꾼다거나 이런 노력을 하는 거. 바퀴벌레가 원인일 수도 있거든요. 바퀴벌레 약을 친다던가, 곰팡이가 원인이다. 집안에 화초를 조금 없앤다던가, 이런 원인뿐만 아니라 내가 뭐 술을 먹거나 또 매운 음식을 먹거나 너무 강한 향수 냄새를 맡거나 담배 연기를 맡거나 이런 원인에 따라서 갑자기 코가 띵띵 부으면서 비염 증상이 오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그런 원인을 그냥 피하는 거죠. 이게 말이 쉽지 사실 이거를 어떻게 하고 살아요. 그쵸? 그래서 정말 어렵고 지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많은 비염 환자분들이 회피요법만으로는 증상 조절이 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제가 세 번째로 언급드렸던 면역요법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뭐냐면 난 다른 거 다 괜찮은데 꽃가루에만 알러지가 있어요. 근데 약물 치료에도 잘 안 들어요. 그리고 또는 약물을 먹으려면 내가 계속 장기간 먹어야 되는데 먹을 자신도 없고 먹기 싫고 먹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랬을 때 시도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흔치는 않은데 예방접종 같은 거죠. 문제가 되는 그 꽃가루를 조금씩 조금씩 이제 피하 주사를 하는 거예요. 주사를 맞는 거죠. 그러다 보면 내 몸에 면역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는 거예요. 그 예방접종 한 번 맞으면 땡인 것도 있는데 이거는 최소 1년 이상이고 5년 이상 가는 경우도 있어서 쉽지 않죠. 간단하지 않아요. 그래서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또 효과적이면서 중요한 방법이 두 번째로 말씀드린 약물요법입니다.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사실 수 있는 치료 약물에는요, 항히스타민제, 또 비충혈 제거제, 비만세포 안정화제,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들 수가 있어요. 먹는 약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 감기약 편에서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강 스프레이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비강 스프레이는 먹는 약과 효과는 거의 동일하지만 먹는 약에 비해서 굉장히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고 또 먹는 약과 달리 전신 부작용을 좀 덜하다는, 줄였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약국에서 사실 수 있는 비강 스프레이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건 비충혈 제거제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그러니까 찡찡 부은 혈관에 쓰는 코막힘을 이제 개선해주는 스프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흔히 우리 오트리빈이나 화이투벤 nasal 스프레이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여기에 들어있는 성분은요, 이제 투여를 하면 부어있는 혈관을 샥 당겨줘요. 그 빈 공간에 이제 공기가 숨 쉴 수 있는 구멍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코가 부어서 코가 막히고 숨쉬기가 힘든데 그 증상을 굉장히 빠르게 보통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고요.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또 효과 지속은 길게는 한 12시간까지 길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그리고 우리 지르텍과 같은 항히스타민제 비염 증상에 많이 복용을 하시죠. 근데 이거 단일 제제는 그러니까 먹는 약으로는 있는데 항히스타민제 단일 제제를 뿌리는 거는 처방을 받아야만 사실 수 있어요. 대신에 약국에는 이 항히스타민제와 비충혈 제거제가 복합된 제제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단독으로 잰 제제에 비해서 지속 시간이 좀 짧아요. 한 4-5시간으로 짧아서 조금 더 자주 뿌려주긴 해야 되지만 그래도 여기에는 코막힘뿐만 아니라 콧물, 재채기, 또 가려움, 또 비염 있으면 머리도 좀 찡하고 무겁잖아요. 그런 증상까지 이제 해결해 줄 수가 있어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약이기도 합니다. 이런 비충혈 제거제들은 사용하실 때 주의점이 조금 많아요. 한 번 뿌리고 다시 내가 또 뿌려야 된다 그랬을 때는 최소 3시간 정도 이상의 간격을 두시는 게 좋고요. 또 하루에 뿌리는 횟수도 한 번에서 3번 정도로 제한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왜냐면 이렇게 쭉 당겨 놓거든요. 당겨 놓으면 우리 몸은 또 반동작용으로 이제 반대적으로 이게 다시 확장을 시켜 놓으려고 해요. 근데 자꾸 당기면 자꾸 또 확장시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스프레이를 자주 쓰시는 분들은 내가 맨날 쓰던 거니까 사용법도 제대로 안 지키고 그냥 막 쓰시기도 하지만 쓰다 보면 효과도 조금 약해지는 것 같고 지속 시간도 좀 짧아지는 것 같으니까 더 많이 막 더 자주 쓰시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는 반동성 출혈 또는 약물성 비염이라고 해요. 약을 그렇게 함부로 사용해서 오는 비염인 거죠. 더 막 띵띵 막혀가지고 그때는 치료하기가 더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작용이 생기기 전에 조금 막는 게 좋잖아요. 비충혈 제거제는 5일 이상 연속해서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5일 이상 사용을 했다 그러면 최소 5일은 쉬었다가 다시 사용하시고 해야 됩니다. 근데 나는 5일 이상 계속 부어있고 한 달 내내 땡땡 막혀있는데 어떡하나. 그럴 때는 먹는 비충혈 제거제 우리 있잖아요. 그거를 복용하셔도 되고, 스프레이가 편하다 그러면 병원에서 이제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는 스프레이가 있어요. 그거를 국소적으로 사용을 하면 비염의 여러 가지 제반 증상을 좋게 해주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의사의 진단하에 그 스테로이드 스프레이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제가 비만세포 안정화제라고 좀 어렵게 말씀을 드렸는데 약물로는 클래신 비액이라고 나와 있는 약이에요. 거기 설명드리려면 우리 몸에 이제 면역세포 중에서 이 비만세포가 바깥에서 뭐 꽃가루가 날린다. 그럼 꽃가루가 내 몸을 자꾸 공격을 하면 얘가 어느 순간 버티다 버티다 빵 터지면서 여러 가지 물질들이 나와요. 특히 히스타민처럼 우리 몸에 이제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들이 나오면서 우리가 콧물도 나고 가렵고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운동회 때 공 던져서 천군 백군 막 박 터트리는 거 누가 먼저 터트리나 해보신 적 있죠? 100개 정도 이제 공을 던져가지고 터질 게 어떤 사람은 이게 한 10개 정도만 던져도 이게 빵 터져버리는 거예요. 비슷해요. 그래서 우리 비만세포가 어떤 사람은 꽃가루가 한 100개가 와도 안 터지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 어떤 사람, 특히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분들은 10개만 들어와도 이게 막 간질간질 빵 터져서 콧물도 나고 알러지 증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 비만세포가 요 박이 터지지 않게끔 조금 안정화시킬 수는 없을까 해서 나온 게 바로 비만세포 안정화제입니다. 이거는요, 꽃가루가 날릴 때만 되면 나는 어김없이 비염이 와, 이런 사람은 한 일주일 전부터 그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또는 사용 못하고 있다가 갑자기 노출되는 상황이 있죠. 노출된 즉시 이거를 사용해서 좀 보다 꾸준하게, 아까 말씀드린 비충혈 제거제랑 다르게 좀 꾸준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효과가 강력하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예방도 되고 꾸준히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임신 자체가 알레르기 비염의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임산부들도 이 약을 안전하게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비강 스프레이를 사시는 분들 많이 뵀거든요. 근데 뭐 수년간 사용하시는 분들도 한번 여쭤봐요. 어떻게 사용하고 계세요? 하면 정말 엉망인 경우가 너무 많아서 오늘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비강 스프레이를 뿌릴 거잖아요. 자, 뿌리기 전에 1단계. 일단 코 안이 깨끗해야 돼요. 세척을 해주시면 더 좋고, 그게 안 되면 코를 깨끗이 풀기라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제가 이게 아마 그 샘플을 가져와 봤어요. 이게 있잖아요. 잘 흔들어 주세요. 약에 따라서 이게 현탁액인 경우도 많고요. 이제 오래 또 안 쓰고 놓다 보면 이게 층이 분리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투명창이 아니에요. 그래서 쓰기 전에 충분히 흔들어 주세요. 그리고 내가 이거를 처음 사용한다 또는 사용 안 한 지 일주일이 넘었다 그랬으면 균일하게 분사가 제대로 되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균일하지 않아요. 지금 물방울 작은 거랑 큰 거랑 막 섞여서 나왔거든요. 네. 이렇게 한 몇 번 정도 하면 이게 균일하게 분사가 돼요. 그러면 이제 고개를 이렇게 막 젖히지 마시고요. 살짝 숙이거나 아니면 고개를 똑바로 해주세요. 그리고 한쪽 코를 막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아래를 엄지로 받치고 이렇게 검지랑 중지로 이렇게 딱 안정적으로 한 다음에 코 한쪽 코로 막고 뿌릴 거예요. 자, 근데 뿌릴 때 어디로 뿌릴까요? 요 똑바로 일자로 뿌리면 안 되고요. 요렇게 안쪽으로 뿌려도 자극이 심하고요. 우리 일자로 해가지고 막 너무 목으로 넘어와가지고 막 그 세척하는데 막 다 목으로 넘어오고 쓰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자, 코 바깥쪽을 향해서 싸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잘 안 된다는 분이 많이 있으세요. 조준 힘을 주다가 이게 삐뚤어진대요. 그래서 팁은 우리 꼭 코끼리 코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오른쪽에 넣을 때 오른코를 막고 왼손으로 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방향이 이렇게 돼요. 굳이 내가 막 힘을 주고 이 방향으로 할 거야 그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그러면 찍찍 뿌려주겠죠? 왼쪽에 뿌릴 때도 어떻게 해요? 오른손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 뿌리면 자연스럽게 방향이 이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근데 뿌리고 나서 바로 막 숨을 코로 내쉰다거나 그냥 바로 말을 하거나 그러면 약 다 흘러요. 콧물처럼. 약이 콧물처럼 나와요. 그래서 뿌리고 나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첫 숨은 바로 코로 내쉬는 게 아니라 입으로 여기까지. 어려운 것 같지만 한번 따라만 해보시면 이게 또 습관이 되면 잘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요, 이렇게 우리가 몇 달 동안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다니다 보니까 출근했다가 집에 돌아가서 마스크 벗으면 숨 쉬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거였어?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도 그렇게 좀 요즘 되게 답답한 일상 속에 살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근데 비염까지 있으면 얼마나 세상 살기 답답하고 일상생활이 힘드실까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알레르기 비염에 대해서, 특히 비강 스프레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거 활용법 잘 숙지하셔서 코도 뻥 뚫리고 여러분의 일상생활도 뻥 뚫리는 시원시원한 생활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